양성동님 스윙하십시오.
나 이제부터 피니시 잡을 거야.
레디. 앞쪽에 오르막이 있습니다.
그럼 어떻게 되는데?
미스 샷을 하더라도 피니시 잡을 거야.
멋있어지는 거지. 피니시 잡으면 멋있어지는 거지.
아,
내가 여태까지 골프존에서는 볼 줍느라고 피니시를 잡을 시간이 없었는데,
레디.
어, 여기서는 안 치네? 그 볼?
어, 안 쳐.
인식이 안 되거든.
레디.
아, 돼, 돼, 되는데.
안 돼, 아예?
이 점박이로 인식하는 거거든.
마커볼, 어, 마커볼.
마커볼 따로 있어. 여기 골프존에서 여기. 아,
야, 아름답다. 피니시도 아름답습니다.
아 너무 잘 치는 거 아니야?
아, 오르막에서 와우, 대박.
양손피처님 스윙하십시오.
오르막에서
레디. 전체적으로 오르막 경사예요.
내가 쥐약인데네.
아, 이백, 이백에 나오잖아.
근데 뭐,
안 돼, 너는 진짜 임팩이 확 들어가네.
그래? 나 치는 난 잘 모르겠어.
나는 편차가 좀 세.
너도 지금, 너도 지금 임팩 소리가 달라졌어.
레디.
소리 좋잖아, 임팩.
Good. 야!
많이 갔다.
Nice, nice.
십일 점 일 도.
러프.
맞지? 잘 띄우지?
음.
그리고 지금 힘이 하나도 안 들어가.
매크피터님 스윙하십시오. 레디.
근데 소리는 너무 좋아.
오르막 감안하셔야 합니다.
맞지? 아, 그러니까 힘이 하나도 안 들어가는데 정타 맞는 느낌이 계속 나.
음.
음, 그 너무 시... 그때 술 먹었을 때 칠 때랑 느낌이 좀 비슷해.
그러면 오월에 한번 잡아서 우리 남춘천 한번 가야 되겠네, 넷이.
그래야겠네. 어, 우가 얘가 제일 멀리 가는데?
음.
아, 일어날게. 야, 용욱이 기가 막힌데.
대단한데? 대단한데?
간만에 잘 맞았는데?
어, 좋아.
양손 피처님 스윙하세요.
발사가 모든 게 다 이상적인데?
간만에 잘 맞았어.
이게, 이게 나빠, 여기가. 저기서 하면 편한데 저기 없어. 채 낮춰서.
아, 뭐, 나, 나도 이거 했더니 아까 안 되더라고.
어, 응, 응,
레디.
당연히 클럽 내려갈 줄 알았는데.
응.
레디.
Oh my god.
엄마이, 엄마이, 엄마이.
아,
몸에 힘 빼고 천천히 스윙하세요.
원래, 원래 내가 이거를 안 쓰는 사람인데.
유틸.
아, two on각이야?
제대로 맞으면 two on 가능한데?
가능하지.
레디.
오. <laughs> 종우가 없으니까 경선이가 막 어깨뽕이 엄청 사는구나.
아이고, 피니시도 못 잡고 이게 뭐냐.
어프로치 괜찮았어.
까비
야, 오랜만에 쳤는데 안, 안 맞는다. 넣어, 집어넣어.
근데 이럴 때 한 번씩 써보는 거지 뭐.
스윙 준비하세요. 레디.
야, 우리 우드는, 우드는 사면 너는 우드는 좀 더 잘 맞지 않을까?
어깨 주지 마. 응. 나도 그래서 우드를 계속 살려고 하는데 우드를 살라 그랬더니 아, 드라이버를 먼저 사야 되나 싶기도 하고.
진짜. 아니, 우드는 없잖아. 내가 보기엔 너 삼 번 우드 있잖아.
음, 음,
그거 하나 쓰면 한 이백이십, 삼십 보내는, 이백이십 정도 치는 용도로 있으면 이럴 때 편하게.
음, 그치.
저 유틸은 네 힘 다 써야 되잖아. 근데 우드는 저거 그냥 드라이버랑 어떻게 보면
음,
아이고야, 어디로 가니 너?
비슷하잖아. 그래서 오 번 우드가 제일 쉽긴 한데 삼 번 우드, 너 같은 애들은 삼 번 우드 많이 쓰더라.
어디로 가?
나도 삼 번 우드를 하나 사고 싶은데
도대체.
양손 피처님 스윙하세요.
드라이버를 뭐로 바꿀까부터 생각, 세트로 맞추고 싶어서 세트,
레디.
내 오 번 우드 쳐.
세트 바리를. 샤프트가 S여야 돼서.
저거 S야.
아, S야?
저거 미국에서
레디.
음.
짧. 아,
육팔팔
레튼플로님 스윙하세요.
시작! 자.
레디.
팔십칠 오르막 구십, 구십오.
나 오늘 처음으로 지각할 뻔했어. 심판하면서.
진짜?
나 완전 미쳤나 봐.
피곤해서?
그런가 봐. 최근에 너무 힘들었나 봐. 근데
아, 야.
저기 일곱 시 경기였거든. 첫 경기가.
음, 음,
내가 일곱 시 열한 시 경기였는데 일곱 시
러프.
음.
심판인데 몇 시에 일어나는 줄 알아?
여섯 시 사십 분.
도민생님은 스윙하세요.
삼십팔 분.
오이씨.
근데 갔어?
여섯 시 오십구 분에 도착했어.
와.
와, 진짜 미치는 줄 알았어.
아, 이걸 이렇게 신한디다 신하.
레디.
그럼 어떡해?
오케이. 안 늦어서 했지.
아, 계속 이렇게 중심 이동을 용욱이 말 듣고 했더니 계속 당겨지네.
음, 손목을 많이 썼나 보다. 계속.
아, 이게 왠지 알아.
레튼플로님 스윙하세요.
이게 턴하고 손목하고 같이 쓰면 안 되거든.
레디.
따로 허리 회전을 하는 사람은 눌러만 주면 되고 미는 사람은 돌려줘야 되는데 나는 지금
나는, 나는 어떤 사람이야?
너는
그 뭐야?
좋은 사람이야.
<laughs> 그게 뭐야? 어?
어, 이거밖에 안 가?
음.
너는 누르는 사람이야.
나 잘 찍히지. 음. 그 다음부터 아이언이 잘 맞기 시작했어. 잘 찍힌다.
퍼팅하세요.
나야? 퍼팅이야?
십구 점 칠인데 에이프론이라 안 가르쳐 주는 데 있잖아.
이십삼이잖아.
음.
이십삼이잖아.
야, 두 클럽은 봐야 될 것 같은데?
그러면 이거 뭐냐? 뭘 채를 클럽을 클럽을 바꾸면 되잖아.
클럽.
그치.
샌드도
똑순이.
바뀐 거지?
음. 페어웨이에다 놓고 쳐. 에이프론은.
음.
그치, 어프로치가 기가 막힌데.
굳이 퍼터를.
레디.
생각 잘했네.
좋다.
좀 뒷땅 났어. 좀 아쉬웠어. 그렇지만 잘했어.
이 정도 뒷, 이 정도, 이 정도 뒷땅은 뒷땅도 아니야.
도글프로님 좌측으로 한 클럽 정도 받습니다.
잘 맞았어.
아, 라이 봐라.
잘 맞.
아, 퍼터 라인에 있어가지고.
이어하게 된 것 같아. 어마무시한 라이너구만.
레디.
사 점 삼. 이 정도.
옛, 음.
그래, 그래.
이번에는 오를 칠 거야.
오, 아, 야.
아, 가봤어야 돼.
너무 아깝다.
좀 약했나?
음.
그래.
근데 옛날 퍼터 치는 골프존에 빠른 에서 칠
응.
왼쪽 홀컵
맵바 약바?
응.
약바 느낌이야.
중앙에서 오른쪽으로 네 컵 이상 보세요.
약바에서 살짝 빠른 거라 내, 막 우르르 내려가는 게 없으니까 좀 쉬운 느낌?
음. 그렇긴 한데 적응이 돼 있는 스피드가 아니니까.
골프존 가서 치면 또 헷갈리겠지.
음.
나 오월, 나 사월 이후로 그때 한 번 친 거 말고는 한 번도 안 쳐봤다?
그냥 칠 일이 없을 것 같아서 이제 골프존은.
맞지? 안 돼. 우가 착하.
아니면 골프존 투비전 가든가.
왼쪽 홀컵 중앙에서
재욱이는 오늘 카톡 왔더라고. 심판 보고 있는데
응.
오른쪽으로 한 컵 보세요.
여기서 혼자 쳤더라고.
여기?
음, 골프 어렵네요. 이러더니 또 구십 개 친 거 올려가지고.
아, 같이 칠, 같이 칠 걸 그랬다.
<laughs> 후반,
나도 오늘 뭐
후반에 열일곱 개 쳐가지고.
심심했는데 준우 준우 속초 간 거 알고 용욱이 캠핑 간 거 알고 형일이 심판할 거고 그래서 연락 따로 안 한 거거든.
낮에? 음. 음.
재욱이랑 칠 걸 그랬네.
앙. 괜찮다, 괜찮다, 괜찮다. 더블 괜찮다, 괜찮다. 더블만 안 하면 된다.
저 먼저 이제 가겠습니다.
양손 피처님 홀컵 중앙에서
슬슬 가겠습니다.
가긴 어딜 가노?
오른쪽으로 세 컵 정도 보세요.
여기 있으라.
아, 이거 박공팀 바꾸고 나서 힘드네.
레디.
퍼터는 뭐 굳이 초보 같지 않은데. 네가 제일 좋은데 퍼팅?
Oh my god.
양성피처님, 똑바로 퍼팅하세요.
Good shot.
나파, 나파.
니네 내일은 뭐해?
너 내 장갑 아니니?